이거 앞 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저거 딱 붙이면 안 맞아.
메두사.
메두사 잡기 생각 잡기 잡기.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잡기 안 나왔고.
안 했고,
자, 격돌 격돌.
순천 누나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아래.
누가 잡아줘.
잡았다.
됐어, 됐어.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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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쳐, 뱀쳐, 뱀쳐.
네, 이제 잡을 듯.
저 암수 끝.
삼 버블. 아, 이 버블. 아, 일 버블. 말이야.
음, 잘했다.
점점 점점 줄어든다.
<laughs> 잡아줘, 잡아줘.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았다 잡았다.
머리.
뭐?
아니다.
순참이 아들 아 그거 아니.
이거 뒤로 백할 거예요. 낙하 생각.
네, 백하면서 낙하.
아.
딜 세다. 너무 좋다.
거울 잡기.
거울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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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아씨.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터지나?
매혹 있어요? 아니죠?
없어요.
카운터.
카운터 못 쳐.
쳤어.
나이스. 너무 잘했다. 이거 좀 이따 찐정산이거든요. 기상기랑 스페 생각. 네.
뒤로 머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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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로.
아, 나 또 앞이다.
아이고.
괜찮아요.
아싸리 빠져요. 아싸리 멀리 빠져요. 아싸리 멀리 빠져요.
그냥 밖에 나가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거울 잡기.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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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아씨 스페 썬드 그거.
이거 찐정산 나오거든요. 기상기계 아끼시죠? 찐정산 나와요 이제.
곱상 곱상 가고 스페 준비.
스페 준비. 분신 나오면 스페 준비.
곱상 분리.
번호 확인.
스페.
아 못했어.
번호 확인.
괜춘 괜춘.
밖에 봐야 돼요. 밖에 봐야 돼요.
수면 콜해요.
눈 안 해보지 마. 밖에 봐 밖에 봐. 뱀 잡아.
뱀 잡아요.
나 뱀 잡아.
뱀 잡아.
아, 다 걸렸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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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나 나한테 이렇게 돼.
계속 잡아 누나. 계속 잡아야 돼.
한 대만 쳐줘. 한 대만 쳐줘. 카드 한 대만 쳐줘. 오케이.
아, 안 해보지 마. 안 해보지 마.
아, 야 이거
이거 머리 누리는 사람 진짜 잘 조심해서.
다 잡은 것 같은데.
열두 시 help. 열두 시 help.
열두 시 help 열두 시 help. 순참이
메두사 메두사.
됐어 됐어 됐어.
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순참이 암수.
좀 이따 오십 줄 나와요.
이거
나온다.
오십 줄인데?
오십 줄.
이거 일리아칸 일리아칸.
열두 시로 열두 시로 열두 시. 거울 돌아가요.
오른쪽에서 시작. 아니, 아니 왼쪽에서 시작.
네, 열두 시로 열두 시로 열두 시.
왼쪽에서 시작.
아, 예, 거기서.
무력이에요.
무력 무력 여섯 시로 여섯 시로.
그다음 왼쪽.
어? 어? 뭐지 뭐지 뭐지?
이거 그냥 이미 걸린 거야. 어쩔 수 없어.
왼쪽.
아,
무력 화이팅!
아니 이게 계속 뒤에 있었는데 왜 걸리냐 이거?
그거 중앙 거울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저 무력한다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일단 화이팅.
에, 이제 패턴 없어요. 네. 그 에스더 에스더 주시고.
그냥- 앞에 앞에.
S 못 써요?
공장 공장.
어, 뭐 썼더라 형? 에스더 아무거나 썼던 거 같아.
이거 아, 아테나.
저 이거 이거 이거.
아테나 아테나.
어, 나,
아,
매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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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혹. 봄치님 매혹.
제발 일파 세상을 구해줘.
잽스님 나이스 수면 good. 아, 일파 다 있네.
이거 낙화예요. 낙화. 낙화. 낙화.
이거 근데 암수 다 털어야 돼요. 광포가 이 분이라서. 엔간하면은 용맹만 돌려야 될 듯?
와, 시간 빡빡할 수도 있겠다. 빡딜? 그냥 최대한.
암수 있으면 계속 던져주고.
바로 아제나 바로 아제나.
협카 협카.
노란색 지금 스페이스.
머리로 와야 돼.
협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최대한 딜. 일 분 이십 초 일단. 아제나 한 번 더.
안정산 생각하세요.
제발. 화수 화수 있, 있으시죠?
아, 이거
일단 반정산 참.
뱀정산.
와, 딜 세긴 한데.
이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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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뒤로 모였다가 나갔다가 머리에 머리 계속 머리 머리 계속 머리 계속 아직도 아직도 오케이.
머리, 머리. 이제 반정산 나오죠.
뱀 뱀정산이야. 화폭 있으면 일곱 시에 가서 던지거나 아제 아페르니아 뭐 그거.
네, 일곱 시 가시죠. 가시죠. 화포 화포 good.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
오십 초긴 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야?
아이고.
아, 지금 가면 안 되는구나. 아, 터지고 가야 되는 거야. 정확한 타임을 몰라가지고.
괜찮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해봐요.
열 줄, 열 줄.
삼십오
삼십오 초. 상어, 상어. 물약고.
어, 거울 걸렸다. 가만히 있다. 가만히 있다.
가만히 움직이지 마, 너.
왜 걸렸다 이거.
이거 상어야.
어, 진짜 거울 걸렸나 보다. 상어밖에 안 써요. 빨리 빡대. 개빡대.
잡아줘.
상어밖에 안 써 진짜.
상어밖에 안 쓴다.
대박.
십 초.
이 녀석 너 내일 출근해야 되는구나.
아, 제발.
지금.
그러니까 딜하는 게 나을 듯? 딜하는 게
아, 나이스 나이스.
딜해 딜해 딜해.
삼, 이.